쉽고 빠르게 익히는 이분 수업 중일 수학입니다. 이번 비디오에서는 원과 부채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원이 뭘까요? 자, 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동그라미라고 하죠. 그런데 원의 정의는 한 점 O에서 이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, 이런 같은 점들 많이 있겠죠. 이런 점들이, 이런 집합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원이라고 합니다. 이 같은 거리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반지름이라 하고, 이것을 원의 중심이라 하고, 이 원을 나타낼 때 원 O로 나타냅니다. 호는 뭘까요? 호는 이와 같이 원 위에 두 점 A하고 B를 잡으면 요것이 바로 이 둥근 부분, 요것을 우리가 호라고 합니다. 활선과 현이 뭘까요? 자, 활선이라는 것은 원 위에 이렇게 두 점, 원 위에 두 점을 지나는 이와 같은 선을 우리가 활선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두 점을 연결을 하는데 이렇게 원을 완전히 통과하지 않고 원 위에 두 점만 연결한 걸 우리가 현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런 것도 현이 되겠죠. 예를 든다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, 이것이 현인데 결과적으로 이 현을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냐면 지름이라고 하죠. 그래서 원의 중심을 지나는 현, 그리고 가장 긴 현을 우리가 원의 지름이라고 합니다. 부채꼴이 뭘까요? 자, 요렇게 생긴 것이 부채꼴이죠. 그래서 요런 모양을 우리가 부채꼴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O 위에서 호 A하고 B, 그 다음에 그리고 원의 중심으로 이루어진 이런 도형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부채꼴이라고 하고 부채꼴 에이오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부채꼴 에이오비 중에 각이 있죠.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면 중심각이라고 하고, 이렇게 둥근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각 에이오비에 대한 호라고 합니다. 활꼴은 뭘까요? 말 그대로 이렇게 활이 지어야 되겠죠. 그래서 현하고 그 다음에 호로 이루어진 도형을 우리가 활꼴이라고 합니다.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. 호 비씨에 대한 중심각, 호 비씨가 여기네요. 중심각은 어떻게 됩니까? 요게 되겠죠. 그래서 요것을 표현하는 방법은 첫 번째 각 씨오비, 각 씨오비 또는 각 비오씨로 합니다. 각 비오씨. 자, 둘 중 하나 어떤 걸 써야 되냐면 어떤 걸 써도 상관이 없지만 우리가 달리기 할 때 요렇게 달리고 지구도 요렇게 돌죠. 그래서 모든 것은 반시계 방향을 합니다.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하면 요렇게 해야 되니까 각 비오씨로 합니다. 그리고 요것이 추천입니다. 물론 당연히 앞에 나와 있는 씨오비가 틀리다는 건 아닙니다. 두 번째요. 각 에이오비, 각 에이오비가 요거네요. 각 에이오비. 요거에 대한 호는 요 부분이 되겠네요. 요거.
그럼 이걸 표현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겠죠. A, B라고 표현하게 되면 호 에이비라고 하면 문제가 있어요. 요것도 호 에이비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요것이 아니고 요 부분을 뜻하는 것이니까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호 A, C, B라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. 다음 부채꼴 에이오씨의 중심각, 에이오씨의 중심각은 이 부분이 되겠네요. 초간단 중일 수학 이번 시간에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